안녕하십니까. 나는 어깨 통증 없이 산다의 저자 이호구입니다. 오늘은 견우가 손목터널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다른 말로는 수근관증후군, 수근굴증후군, 수근터널증후군, 팔목터널증후군, 정중신경염 등 다양한 이름을 불리는 증후군입니다. 최근 들어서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손이 아파요, 손이 저려요 라고 하면서 어깨원을 찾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. 그중 대표적인 손목질환 중 하나가 바로 손목터널증후군 때문인데요. 남성보다는 여성에 좀 더 흔하게 발생하는 압박성 신경병증입니다. 이 손을 보시면 힘줄과 신경이 지나는 요 손목 부위를 팔목터널, 손목터널이라고 하는데, 이쪽 부위가 이쪽 안에 공간이 눌리게 되거나 좁아지거나 압박을 받게 되면 그 안을 지나는 정중신경이 눌리게 됩니다. 그래서 손통증과 손저림을 유발하는 것이 바로 손목터널 증후군입니다. 왜 생기는가 알아보면요, 많이 써서 정중인대가 두꺼워져서 그럴 수도 있고요. 외상이나 골절, 갑상선 기능 저하, 비만, 당뇨, 통풍, 관절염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증상은요, 일 지, 이 지, 삼 지, 사 지의 절반에 걸쳐서 손통증, 손저림, 따끔거림, 감각저하, 손시림 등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. 증상이 발전하게 되면요, 감각이 좀 무뎌져서 정교한 작업, 세밀한 작업이 좀 힘들어지게 되고요. 또 엄지손가락 아래 요 두툼한 부위 무지라고 하는데, 여기에 근육 위축이 와서 뭐 물건을 들거나 악수하거나 뭐 컵 같은 거 들 때 들 수 없는 그러한 근력 저하까지 경험하기도 합니다. 일단 손목터널증후군이 생기게 되면요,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고 과음과 과로를 피하면서 손 사용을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정도 좀 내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무겁거나 힘쓴 일 조심하고요. 중간중간 손 한 번씩 툭툭 털어주는 건 좋습니다. 목 통증, 어깨 통증, 팔 통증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. 손목터널증후군도 예외가 될 수 없겠죠. 그러나 일단 발생했다면 초기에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서 이 차적인 문제의 발생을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